샬롬, 지구촌 어린이 여러분, 오늘은 팔월 십오일 광복절 칠십육 주년을 맞이한 날입니다. 어쩌면 광복절은 우리에게 가장 아름다운 날이 아닐까 싶습니다. 얼마나 애타게 기다렸으면 빛을 되찾았다고 할까요? 광복을 허락해 주시고 이후 칠십육 년 동안 우리에게 놀라운 발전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더욱 감사하는 우리 지구촌 어린이들이 되길 소망하며 팔월 셋째 주 어린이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.
이천이십일 년 해외 맷을 통해 어린이 지구에서 동남아 아이구 서요셉 선교사님께 선교사역을 지원해 드립니다. 선교사님과 선교지를 위한 기도와 헌금을 부탁드립니다. 선교 헌금은 팔월 이십이일 그리고 팔월 이십구일 이 주간 드려집니다. 해외 맷 선교 헌금을 드릴 때 이름과 그리고 식별 기호, 어린이 지구까지 입력해 주시길 바랍니다. 팔월 이십칠일 금요일 심야 예배를 목자 연합 부흥회로 드려집니다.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한 마음과 한 뜻으로 다음 세대를 위해 중보 기도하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.
빛을 되찾음을 기념하는 광복절을 기억하고 기리듯 우리의 빛 되신 예수님을 잊지 않는 지구촌 어린이들이 되길 소망하며 팔월 셋째 주 어린이 뉴스를 마치겠습니다. 친구들 안녕!